오늘 제가 소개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스 밴입니다 판매 가격은 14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은 2018년 7월 달 취준 롯데있고요 주행거리는 12만 4천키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19년 식 12만 4천키로. 외관 색상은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에 스타렉스 5벤 차량. 뒷좌석 보시면 쪽누리 나와 있고, 뒤에 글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야간 상태, 끝하고요. 타이어 상태, 엔진룸, 앞쪽 대시보드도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124,000km 주행했습니다 미션 오토 차량이고, 양쪽 열선 시트 있고, 통풍 시트, 좀 조속하고, 운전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요. 이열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 크루즈 컨트롤, 오토 라이트 기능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눈미로 블랙박스 달려있고요. 뒤에 적재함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 은 2018년 7월달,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입니다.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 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있고요. 세부상태 보시면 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울류, 냉각수, 뉴욕고 변속기, 동력전달장치조향장치제동장치전장치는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벤입니다. 판매가 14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선중고차 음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즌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십도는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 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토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